네, 안녕하세요. 한국기술고시학원의 일타 강사 송명근 교수입니다. 어, 이번에는 그 우리가 반응공학을 하면 차수가 안 주어졌을 때 N차 그리고 반응 속도 상수를 이제 구하는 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기초적인 거지만 어, 화공기사나 옛날에는 화공직 오 급에도 나왔었어요. 그래서 아주 기본적이고 근본적인 거지만 한번 제대로 한번 그 차수, 그 다음에 반응 속도 상수를 찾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K와 N을 찾는 거. 그래서 이거는 화공기사, 화공기사.